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탑승 수속을 하러 가려고 하는데 사람이 많기 때문에 못 찍을 수도 있습니다. 이거 바뀌었다. 원래 이거 아니었는데. 저는 이제 다 먹고 면세점을 홀딱 돌고 탑승을 하러 가겠습니다. 사람이 진짜 없어요. 설레요. 너무 오랜만에 나가는 해외라. 이코노미를 탔지만 1등석을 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중간에 문을 열어줬어요. 아, 근데 비 엄청 많이 온다. 해외에서도 자랑스러운 LG. 자랑스러운 한국 기업 삼성이죠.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. 코로나가 다 풀린 것 같아요. 이제 짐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드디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. 택시에 탔습니다. 이제 약 1시간 정도 타고 숙소로 이동을 할 거예요. 미터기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물이 고였어요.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. 체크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일어나서 조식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이제 준비를 끝내고 가방을 잠시 맡기고 방콕 시내를 좀 돌다가 크라비라는 섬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. 여기서 공항까지 1시간 반 정도 걸리고 공항에서 크라비까지 1시간 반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. 이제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그럼 전 이제 체크아웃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태국을 거의 3, 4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. 코로나 시국이 끝나고 나서 오는 첫 해외여행이기 때문에 많이 설레기도 한데 날씨가 살짝 안 좋은 게 아쉽긴 합니다. 그래도 놀러 왔으니까 다 하고 가야죠. 아주 재밌게. 크라비라는 섬은 태어나서 처음 가요. 공항 가는 택시를 잡아주고 있습니다.
크라비로 들어갑니다. 1시간 반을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. 무게를 초과해서 2000바트를 추가로 내야 된다고 해요. 원래 3000바트인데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할인해줬어요. 여전히 달려가고 있습니다. 반얀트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스파에 왔습니다. 오늘 예약이 다 찼다고 해서 내일 거 예약하려고 합니다. 전 드디어 크라비 섬에 도착을 했고, 그리고 지금 여기는 반얀트리 리조트예요. view가 너무 좋고 private해서 놀러 오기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어제 방콕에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많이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여기 섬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내일 배를 타고 여기 앞에 있는 섬을 갈 건데 이름을 까먹었어요. 거기서 스노클링을 할 수가 있다고 해서 내일 한번 가려고 합니다. 일단 배고프니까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And yes, like that.
에피타이저래요. 앞에 제가 찍어드렸던 그 소스에 이 튀김들을 찍어서 먹는 겁니다. 맛있게 먹어볼게요.
네. Seem like
서비스로 주신 것 같습니다. 저는 야시장에 나왔습니다. 와, 바로 앞이 바다냐. 돌아다녀 볼까요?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여기 나오니까 갑자기 막 이런 것들 생겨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. 이야, 짱이죠. 저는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마사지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
Having Thai classic.
마사지를 받기 위해 옷을 갈아입었습니다. 이게 <laughs> 일회용 팬티래요. <laughs> 이걸로 지금 갈아입고 이 위에다가 이 옷을 입고 타이 마사지 1시간, 그리고 발 마사지 30분, 우리 얼굴 마사지 30분에서 총 2시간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홍섬으로 가고 있습니다. 저희가 탈 배는 지금 저 배. 가고 있습니다. 아, 대박이다. 그 영화 그거 같아 진짜로. 원래 섬 개방 시간이 4시 반까지였대요. 근데 지금 시간이 4시 28분인데 1시간 정도 더 볼 수 있게 해준다고 해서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. 섬에 전세 냈습니다. 개꿀! 원래 폐장 시간인데 1시간 정도 더 시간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아무도 없는 홍섬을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. 바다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 최고다. 물이 엄청 깨끗해요 진짜. 여기 서해안이라는데 머드 머드. 대박. 대박 대박. 저 뭐라고 하지 저거? 어머 어머 어머. 다시 숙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아우. 잘 먹겠습니다.
Starfish.
오. 이제 숙소에 들어가서 씻고 밥을 먹으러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뒤에 보이시나요?
이제 내일이면 크라비를 떠납니다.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이 아쉽긴 한 것 같습니다. 아, 떠나기 너무 싫어요. 아, 내일이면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야 합니다. 너무 아쉬워요. 너무 아쉽습니다. 잘 있어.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공항으로. 방콕으로 다시 출발합니다. 체크인을 마치고 들어왔습니다. 속으로 끄라비에서 방콕으로 가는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끄라비에서 이제 방콕으로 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약 한 4시간 반? 5시간 반? 5시간 반 정도 대기를 하다가 한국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. 이제 라운지로 가고 있습니다. 즐거운 여행이었어요. 10시 반 비행기까지 시간이 좀 많이 남기 때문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라운지에 도착했습니다. 갑니다. 비행기에 5시간 만에 탑승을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에 도착했습니다. 드디어 한국입니다. 날씨가 엄청 좋네요. 가을 날씨가 다 된 것 같아요.